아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아, 오늘 제가 영상을 하나 제작해 보는데 어, 어떤 내용이냐면, 제가 그 카카오 평점에 대해서 저번에 그 영상을 한번 올렸죠. 어, 그리고 그 전에도 한번 올렸었고요. 네, 이제 평점에 대한 계산 방식이라든지 어떤 부분들이 측정되는지 이런 부분을 아실 텐데, 어, 이번에 말씀드릴 내용은 뭐냐면은, 어, 평점이 구체적으로 어떨 때 떨어질 가능성이 많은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번, 음, 다음에 말씀드리려고 하고, 오늘은 그 전에, 어, 일단 오늘 있었던 일을 말씀드리면서 일종의 예고편이라고 할 수 있는데, 평점이 왜 떨어질 수가 있는지, 어떤 상황이 발생되는지 이런 부분 오늘 한번 오늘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아, 좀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, 음, 그 승객 세 명이 탑승을 했는데, 에, 조수석에 여자 승객이 탔어요. 근데 이제 조, 제가 지금 조수석에 앉아 있는데, 앉아가지고 여기 비좁잖아요. 이렇게 넓지는 않잖아요. 근데 이 상황에서 꼭 다리를 이렇게 올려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꼬고 있, 있는 사람이 있더라고요. 이렇게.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됩니까? 여기 발이 닿잖아요. 지금 발이 닿아가지고 여기 지저분한 게 묻잖아요. 저번에도 어떤 사람이 이렇게 발을 올려놓고 이러고 있더라고요. 이러고. 제가 사실은 여기다가 영수증을 이렇게 꼽아놨는데, 그러니까 닿으니까 발 좀 내려주시겠어요? 이렇게 얘기를 했죠. 근데 아까 그 손님 같은 경우도 발을 이렇게 올려놓고 있어요 라고 제가 쳐다보니까 마지못해 내리더라고요. 지금은 여긴 닦았지만은 이렇게 먼지 같은 게 묻었고, 그리고 좀 이따 주행을 하는데 이제 조수석 의자가 좀 불편했나 보죠. 시트가 각도가. 그러면은 택시 같은 경우는 자동이 아니고 이게 수동이잖아요. 레바를, 레바로 조정하게 돼 있잖아요. 그러면은 시트를 조정하게 되면은 정지해 있는 상태에서 시트를 조정하든지 아니면 달리는 상태에서 조정하려면 이렇게 손잡이 같은 걸 잡고 좀 지지한 다음에 요거를 레바를 잡아 당겨서 각도를 이렇게 살살 움-, 움직여야 되는데, 그냥 이걸 드르륵 소리를 내면서 그냥 움직이니까 저도 깜짝 놀랐고 뒷사람도 깜짝 놀랐고, 그리고 고장 날 수가 있거든요. 아, 그래가지고 좀 짜증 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화를 낸 건 아닌데, 아, 손님 왜 그렇게 조종하세요? 그러면서 그거 그렇게 하면은 차 고장납니다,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랬더니 죄송하다고는 하더라고요. 근데 그런 부분들이 나중에 별점 테러를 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는 부분, 그런 부분입니다. 그리고 이 뒤에도 보면은 뒷자리예요. 뒷자리. 뒷자리도 보면은 다리를 이렇게 꼬고 앉아있는 사람들이 많아요. 그럼 여기 이렇게 비벼진다고요. 제, 제 신발에서는 이렇게, 제 신발이 그래도 깨끗한 편이라서 흙이 안 묻는데, 이렇게 하면은 막 여기 흙이 묻어요. 이쪽도 보세요. 지금 막 묻어있죠? 이런 거 묻어있잖아요. 그러면 다음 승객들이 굉장히 이런 것 때문에 지저분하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예, 제 평점이 현재 오 점 영, 오 점 영이 잘 안 나오는데 어떻게 오 점 영이 나왔어요. 거의 제가 뭐 사 점 팔, 사 점 구 이 정도인데 진짜 안, 안 나올 때 사 점 칠까지 내려가고 오 점 영은 잘 안 나오는데 오 점 영이 지금 현재 이 주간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이제 떨어질 일만 남았는데 떨어질 때는 왜 떨어질지 제가 지금, 어, 승객별로 체크를 좀 하고 있어요. 어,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평점이 떨어지게 되면 이런 부분이 예상된다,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좀 주의해야 된다, 이런 걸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근데 사람들이 왜 그렇게 여기다 다리를 꼬고 이렇게 흙 같은 걸 묻히고 그런지 모르겠어요. 이런데 어느 정도는 괜찮은데 제 얘기는 뭐냐면 이런 부분들이, 음, 이제 차가, 차를 금방 닦고 나, 닦고 청소하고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그 승객 하나 때문에 그 다음 승객들부터는 이 지저분한 차를 탑승하게 되잖아요. 그 피해를 보게 되고, 또 운전, 어, 기사 입장에서도 그런 더러운 부분에 있어서 승객이 불결하다고, 어, 별점을 낮게 줄 수가 있는 거죠. 어, 제 평점, 음, 체크된 거 보면은 아시겠지만 태그, 긍정 태그가, 어, 세 가지가 있는데 거의 다 대부분 아마도 친절한 기사님, 편안한 운행, 최적 경로, 요게 아마 제일 많지 않을까요? 근데 저 같은 경우는, 어, 친절한 기사님, 그 다음에 깨끗한 차 내부, 그 다음에 편안한 운행, 이렇게 체크가 됐습니다. 제가 청소는 깨끗하게 하는 편이에요. 실내, 특히 실내를 깨끗하게 해야 됩니다. 그게 참 중요하고, 어, 그리고 냄새 관리도 참 중요하고요.
예, 승객분들이 타고 내리면 냄새가 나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럼 환기 잘 시키고 방향제도 좀 적절한 거를 쓸 필요가 있습니다. 좀 신경을 써야 됩니다. 어, 그런 부분은 이제 나중에, 어, 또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. 어쨌든 오늘 영상은, 어, 예고편, 예, 예고편이 되겠습니다. 평점에 대한 부분 다음에, 어, 영상을 제작해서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